회초리 문보근. 회초리는 자라나는 어린이만 필요하지 않다. 나이 들면 없어질 줄 알았던 고집이 더 성하여지고, 나이 들면 너그러운 마음이 생겨날 줄 알았는데 더 속아지가 밴댕이가 된다. 나이 들면 당연히 품어져 나와야 할 인품이 삭정이처럼 앙상해지고, 나이 들면 어른답게 충고도 있어야 하는데 말의 수줍음만 늘어간다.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나에게 회초리를 든다. 겨울같이 매서운 매로 옳고 그름을 깨닫게 하고, 봄처럼 그윽한 봄향기 매로 메마른 정을 품어내야 한다. 그리고 회초리를 장렬한 여름볕에 달구어 고집과 아집으로 병든 응어리를 지져야 하고, 가을같이 풍요로운 매로 이웃의 넉넉함을 선사하는 훈훈한 사랑이 되어야 한다. 나이 들면 어이핥고 허리 휘어지고 점점 근력은 딸리고 모든 게 귀찮아지는 것을. 그러기에 회초리가 답이다. 나도 늙어가니 꾀만 늘고 헛소리가 이빨 사이로 여과 없이 새어나온다. 다행인 것은 눈이 침침하여 볼 수 없었던 세상을 마음의 눈을 켜고 바라보니 또 다른 미각이 살아나는 것을. 회초리로 다듬고 세상을 걷다 보니 걸어온 발자국이 예쁜 선을 그리고 회초리로 때려 다스리니 마음이 순해지고 부드러운 북어 머리 되는구나. 덤으로 저녁 노을이 이렇게 아름다웠던가.